자, 편인격의 고전적 근거를 보겠습니다. 일단은 자료는 자평진전에 있는 자료를 갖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다른 고전 원전도 보면서 제가 강독을 하게 되면 나중에 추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용을 보시면 견, 편인, 투식. 자, 편인격에 식신이 투관되어 있는 것, 특출한 식신을 보게 되면 불이위, 위는 뭐뭐로 간주한다, 뭐뭐로 삼는다. 그래서 뭐뭐로 삼지 않는다. 뭐다? 설기지수. 자, 설신이죠. 설신지수. 그 일주, 신이라고 하는 것은 일주의 수기, 빼어남을 설기시키는 것으로 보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이죠? 자, 이게 일주가 여기에 있어요. 자, 일주가 여기에 있고, 자, 편인이 여가 있어요. 뭐 여기 월지도 있고 여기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얘가 인수가 있어요. 편인이 있어요. 그런데 얘가 식신이 있어요. 그러면 이 식신이 아생식이니까, 여기다 쓸까요? 아생식. 이 식신이 바로 옆에 있으면은 인성이 그걸 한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 쓰죠. 뭐 여기다가 이렇게 식이 있으면 일간이 아생식으로 내가 생하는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이 식신이 뭐다? 내 기운을 빼가는 거죠. 일간 입장에서 보면 내가 생하는 거지만 식신이 나의 기운을 빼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편인격에 식신이 투관되어 있으면 이 식신이 나의 신지수, 나의 빼어난 기운을 설기시키는 것으로 이위 삼지 말라. 불이위. 그러면은 이 식신이 나의 기운을 설기시킨다라고 생각하지 말라. 이런 말이죠. 이위, 오히려 뭐, 이위위, 오히려 이건 역접이겠죠. 그러나 반대로 이위, 무엇으로 삼아라. 효신이 탈식, 뺐을 탈자죠. 뺐을 탈. 식신을 뺏은다고 생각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효신이 뭐냐면 이거 편인이죠. 아까 우리가 했던 이제 편인이라고 쓰면은 이게 뭐라고 했죠? 이게 효신이라고 했잖아. 그렇죠? 효신. 편인을 효신이라고 했죠. 우리가 뭐라고 이거다? 도식이라고 했죠. 도식. 밥그릇을 엎어본다고 그랬죠. 뭘 봤대? 편인이 식신을 봤대. 뭐예요? 인극식으로. 인극식으로 극을 해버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식신이 인성의 극을 받아서 내 기운을 빼갈 틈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인성이 바로 옆에 붙어 있다고 가정하면 이 인성이 식신의 기운을 눌러버리기 때문에 내 기운을 빼가지 않는다. 그래서 이 비록 천간에 식신이 투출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 인수격이 있으면, 인수가 있으면 인수에 의해서 식신이 극을 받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식신이 나의 이 기운을 빼나간다라고 여기지 말라 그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효신, 이 인성이 편인이 뭐다? 식신을 이거 빼앗을 뭐 분탈한다, 뭐 빼앗을 그런 약탈하다 그때 탈자잖아요. 식신을 약탈하기 때문이다. 뭐 빼앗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한다는 얘기예요. 의 마땅히 뭐다? 용재, 용재, 제. 자, 마땅히 뭘 써서? 재성을 써서 제어를 함이 마땅하다. 그 말이죠. 자, 이 인성을 극하는 건 뭐죠? 인성을 극하는 거는 뭐예요? 재극인이죠. 재극인. 그래서 인성이 식신을 극을 하는 것을 못하게 하려면 이 재성을 써서 용재, 재성을 써서 이 제어함이, 극제함이 마땅하다. 마땅할 의자니까요. 그래서 재성을 써서 극제함이 마땅하다. 여, 뭐뭐와 더불어 식신, 식신과 더불어서 식신이 봉 만나죠. 뭐를? 효신을 만나는 것과 더불어서 동일하게 논해야 된다. 이게 뭐라고 했죠? 앞에 여기 효신 또는 뭐라고 했죠? 도식이라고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논하면 된다. 그 말이죠. 결론적으로 다시 간단하게 정리해주면 글씨가 지금 이 펜 글씨가 이게 익숙하지 않아서 이게 좀 어렵네. 글씨가 제대로 쓰기가. 자, 인성이 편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일주가 여기다 쓸게요. 내가 얘기했습니다. 일주가. 그리고 옆에 식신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 식신은 아생식, 일간에서 식신으로 생하기 때문에 식신이 내 일간을 기운을 빼간다라고 생각하지 마라. 왜냐하면 여기 편인이 식신을 뭐하고 있다? 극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식신이 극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일간의 기운을 빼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편인에 해당되는 게 뭐다? 효신이에요. 이게 편인은 효신하고 같아요. 그래서 탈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식신을 극하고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요거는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과 뭐다? 이거는 도식과도 같다. 그랬죠. 도시 밥그릇을 엎은다. 식신을 엎는다. 그랬죠. 이거는 도식 또는 효신 다 같은 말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럴 때는 뭐다? 요 인성이 요 식신을 극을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된다? 요걸 극하는 거 뭐예요? 재성이 극을 하죠. 재성이. 그래서 재성을 써서 인성을 극을 해서 인성이 식신을 극하는 것을 마감이 막는 게 마땅하다, 그 말이죠. 이런 것은 뭐다? 식신이 효신을 봤을 때, 효신을 만났을 때와 같이 동일하게 논한다. 그게 뭐예요? 아까 이야기했던 도식이라는 얘기죠. 같은 의미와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편인. 편인이 투식자, 편인격에 식신이 투출되어 있다. 좀 올리고 할게요. 글 쓸 공간을 만들어 놓고 하겠습니다. 아, 너무 올라가네. 자, 효신이, 아, 효인, 아, 자, 편인이 투식자, 식신이 투관돼 있으면, 그죠? 자, 편인격에 식신이 투관되어 있으면, 자는 건 뭐뭐라고 한다는 것은 그 말이니까, 식신격에 식신이 투관되어 있으면, 자, 여기에 인성이 있고요. 인성이 있고, 자, 여기에 식신이, 인성격이 있고, 식신이 투관되어 있으면, 천간에 이렇게 있을 때, 원령 편인, 이 원령이 편인이거나, 이제 일간 여가 있으면, 자, 일간 여가 있으면, 이 원령이 여가 편인이 되거나, 자생일원, 그러면 뭐죠? 편인은 뭐죠? 나 일주를 생하는 거죠. 일원이라고 하는 것은 일주를 말해요. 사주의 일간을 의미하기 때문에 일원을 자생, 뭐죠? 자생은 뭐다? 영양분을 주어서 먹여 살린다는 거죠. 뭐냐면 인성은 뭐 한다? 나를 생한다, 그 이야기예요. 생. 자, 그래서 편인, 월지에 있는 편인이 일간을 생한다, 그 말이죠. 자생일원. 그렇죠? 원령 편인이 자생일원, 일원을 영양분을 주어서 살리게 된다, 그 말이죠. 그러면 식신은 뭐냐면, 식신은 위, 설신지수. 그러면 식신은 뭐냐면 인성이, 이것도 똑같이 보면 되겠죠. 이 인성이 나를 생하는 거니까. 그러면 식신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기운을 빼가는 거죠. 인성은 나에게 영양분을 주어서 먹여 살리는 거. 그러니까 여기에 인성이 오겠죠. 그림을 다시 그려야 할 것 같아요.
자, 내가 여기에 있고 인성이 여가 있어요. 그 다음에 월지에 인성이 여가 있고 이렇게 투관해서 나를 생하죠. 그런데 여기다 이제 아생식이죠. 아까 얘기했죠. 인성은 내가 받아들이는 거, 식신은 내가 받아들여서 내 것을 만든 다음에 그것을 밖으로 드러내는 거. 그러니까 자생이론, 이 편인이라고 하는 것은 원령에 기반을 둔 이 편인은 나에게 기운을 먹여서, 그러니까 자양분을 주어서 먹여 살리고, 식신은 위 된다보다 설신지수, 나의 일간의 빼어난 기운을 빼나가는 것이다. 내가 생각하기도 하지만 이쪽에서 보면은 빼나간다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기견재성, 그럴 경우는 재성을 보는 것을 꺼려한다. 왜 그러죠? 자, 이걸 끊어놓고 보면요. 자, 식신이 내 기운만 빼가버리면 어떻게 돼요? 내가 점점 기운이 없어지고 야이어 가겠죠. 그러면 나는 무엇을 해야 돼요? 영양을 공급받아야 되죠. 영양 공급은 누가 공급해줘요? 인성이 공급해주죠. 아까 자자가 들었잖아. 그쵸? 자자. 자생 그랬잖아요. 영양을 주어서 나를 생겨줘요. 자, 내가 식신에 의해서, 식상에 의해서 내 기운이 빠져나가면 나에게 힘을 또 계속 끊임없이 불어넣어주는 것보다 인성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인성을 만약에 그거 하는 거 뭐죠? 재극인이죠. 재성이 와서 인성을 극해버리면 인성이 나를 생할 수가 없죠. 그러면 나는 점점 식신에 의해서 기운만 빼져나가서 나는 어떻게 돼요? 나중에 피골이 상접해지겠죠. 그래서 이럴 경우는 이렇게 인성에 의해서 내가 생을 받고 내가 다시 나의 빼어난 그 수, 빼어난 그 기운을 식신으로 설계하고 있는 구조 하에서는 재성을 보는 것을 꺼린다. 기견재성, 즉 재성 보는 것을 꺼려한다. 그 말이죠. 식신봉효자. 자, 이런데 이런 구조에서 만약에 이제 여기에 인성이 왔다고 할게요. 편인이 왔다고 할게요. 자, 식신이 편인을 보게 되면 식신이 봉, 만날 봉자잖아요. 효, 효신은 이거 편인을 말합니다. 이거를 효를 보게 되면 만난다고 하면 원령의 식신은, 이 원령의 식신은 별지견효, 별도로 지지에서 효신을 보고 다른 지지에서 효신을 보고 위 효신 탈식, 이 효신에서 인극식을 하는 거죠. 뭐다? 극을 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탈자를 썼죠. 이제 극을 한다는 것은 탈식, 식신을 빼앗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해서 편인이 식신을 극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위효신 탈식, 그래서 탈식이 된다 그 말이죠. 그럴 경우는 마땅히 요거를 눌러야 되겠죠. 뭘로? 재성으로. 재극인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마땅히 용재 재성을 써서 제효, 효성, 효는 이제 편인을 말하죠. 그래서 재극인을 해서 재성으로 편인을 눌러주어서 이 호식, 호는 뭐예요? 보호할 호자죠. 보호한다. 식신을 보호해야 한다 그 말이죠. 지금 계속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지금 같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관계 지금 이게 같은 이야기 또 하고 또 하고 있어요. 지금 앞에서 결국은 아생식, 식생재, 재생관, 관생인, 인생아, 아극재, 재극인, 인극식, 식극관, 관극아, 이거 애원어라고 했죠. 이거 말면 다 이게 해결되는 거예요, 실은. 그쵸? 그래서 이제 종합적으로 한 번 더 정리하면 이 인성이라고 하는 거, 특히 여기서는 이제 편인이라고 했죠. 편인인데 약간 이제 치우친 편인인데, 편인이 어찌됐든 편인도 나를 생애를 해줘요. 인성이니까. 그리고 그 생해주는 기운으로 해서 내가 이 식 또는 상으로 내 재주를 뽐내요. 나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계속 이게 되려면, 순환이 되려면 끊임없이 이게 계속 반복돼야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것이 끊어져 버리면 나는 내 기운만 식신상관으로 빼내고 영양을 공급받을 보충을 못 받죠. 그래서 이거를 그거 하는 게 뭐죠? 재성이죠. 재극인. 그래서 재성이 편인을 극하면 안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운이 편인에서 나로에서 식상으로 이렇게 잘 흘러갈 때는 이때는 재성운이 오면 안 되겠죠. 그러면 재성운이 오면 안 되면 이 재성을 또 물리치면 되겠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또 이렇게 해도 되지만 또 이렇게 하나도 보고 또 이렇게만 본 것도 두 개가 돼요. 이렇게만 본 것도 두 개. 자, 여기에 바로 인성이 붙었다. 편인이. 그럼 인극식 하잖아요. 이때 그거 하는 것도 보다 똑같아요. 재성이에요. 재성을 통해서 인성을 눌러줘야죠. 이게 지금 이건데 만약에 재성이 여기 들어오면, 재성이 들어왔으면 재성을 눌러주는 게 뭐가 있어요? 아, 극재. 아, 극재. 내가 그걸 하는 거죠. 그러면은 내 대신 나가는 거 누구예요? 비견, 겁재. 그렇죠? 이 비견 겁재가 나가서 눌러줘야 되죠. 재성을. 그렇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또 비겁운이 들어오면 이게 풀려서 인성이 다시 나를 생해주는 관계가 되기 때문에 복원이 되겠죠. 이런 식의 <clears throat> 구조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